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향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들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며 <coughs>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은혜로 선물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송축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찌하든지 지상의 땅에 사는 동안 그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며 송축하게 하시고 오늘도 살아가는 성도 한 분 한 분 생애 가운데 출근하며 또 등교하며 등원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또 가족을 만나고 일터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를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의탁하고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명령합니다. 우리는 조건을 따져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우리 설교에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시고 아침마다 새롭게 우리를 채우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1절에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그 전제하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내 눈앞에, 내 삶 속에, 내 현실에 내가 원하는 그 현상이 드러날 때에만 우리는 감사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조건이 성립이 되어야 감사하겠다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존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하시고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날마다 성실하게 우리를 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속성에 해당하는 그 우리가 기대하는 축복과 형통이 눈에 드러나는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감사하는 조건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15절 보면 시편 기자는 15절과 21절에 같은 표현을 합니다. 오늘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이 15절 말씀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분입니다. 인자하시고 성실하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영원하시고 그리고 선하신 분입니다. 즉 하나님은 실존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해와 달과 별과 눈에 보이는 그 모든 삼라만상을, 자연현상을 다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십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먼저 감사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인생이라고 하는 우리 시간 속에, 우리 삶 속에, 우리 상황 속에 기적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그 시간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는 전국적으로 그 인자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 영원하시고 무궁하시고 선하시고 실존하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은 반드시 인생의 삶 가운데 기적을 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내가 원하는 기적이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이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기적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걸 믿고 그걸 신뢰하고 그걸 기대하며 찬송하고 감사하는 게 오늘 하루의 우리 삶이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제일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 생활하시고 직장 생활하시고 사업하시고 자녀들을 돌보고 자녀들을 축복하면서 아직 내가 원하는 기적이 없다 하여, 내가 아직 기대하는 기적이 없다 하여 찬송을 멈추거나 그리고 감사하거나 감사를 멈추거나 예배와 기도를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이미 충분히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에게 행하는 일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에게 행해 주실 것입니다. 동일하게 21절에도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1절 보겠습니다. 여호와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여호와 인자하심이, 여호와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긍휼하심과 선하심과 영원하심을 속성으로 가지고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살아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나의 인생, 우리 자녀들의 인생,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 우리의 기도 제목, 중보의 영역, 그리고 삶의 모든 상황 가운데 기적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시간에 나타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상황에, 내가 원하는 기적이 지금 없다 하여 하나님을 찬송이나 기도나 경배나 하나님을 송축하는 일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행할 준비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하실 것입니다. 짧은 시간 오늘 시편 107편 1절로 22절 오늘 모든 본문을 다 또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께서 더 묵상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 품고 오늘 하루도 사시고 특별히 오늘 15절 21절에 있는 여호와의 인자하심 우리 인생 가운데 기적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절대 믿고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하나님을 송축하는 우리 모든 우리 장년부 또 우리 주일학교 청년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07편 1절 22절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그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생이라고 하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 우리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 가운데 이미 기적을 행하셨고 지금도 기적을 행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절대 믿고 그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사랑하는 제일드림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복 주시고 나라와 민족과 온 땅과 선교지 위에 그리고 교회 위에 그리고 성도들의 자녀들과 그들의 오늘 하루 삶 위에 그리고 출근하고 또 등교하고 등원하는 그리고 오늘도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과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리고 오늘 노강미 권사님 오늘 눈 수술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어제 심방함에 드렸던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노강미 권사님 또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슬픔 당한 우리 사랑하는 송무원 선교사님 그 가정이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오늘 발인 예배 모든 일정 위에 평강과 은혜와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승리하시고 또 내일 새벽 기도는 교회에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